저는 사실 오늘 로마에 와 있으며 교황님을 뵈었습니다. 그 놀라운 경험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사실 오늘 로마에 와 있으며 교황님을 뵈었습니다. 그 놀라운 경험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바티칸에 가게 되어 정말 놀랍게도 꿈에 그리던 성 베드로 광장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벤은 책을 쓰면서 특히 토마스 아퀴나스와 C.S. 루이스, 심취해 Mere Christianity를 포함한 루이스의 책들을 정말 닥치는 대로 많이 읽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속으로 생각했죠. 벤, 이제 정말 진지하게 개종이라도 하려는 건가? 라고요.
어찌하여 모든 이가 이에 침묵하는 것이란 말이요? 당신에게 그들을 칭찬할 권리를 누가 주었소이까? 당신에게 예시바 University에 그들에게 자리를 내어줄 권리를 누가 주었소이까? 당신에게 그들을 당신의 회당 synagogue로 초대할 권리를 누가 주었소이까? 그들의 일상적인 업무가 유대인들을 선교하여 토라를 버리고 우상숭배적인 기독교 세계에 합류하도록 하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누가 당신에게 그런 권리를 주었습니까? 오래전에 유대인 세계와 더 나아가 전 세계에서 정말 위험한 인물 중 하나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정말입니다. 벤 샤피로의 데일리 와이어 운영 그리고 그의 사상의 이의를 제기했을 때 많은 반대가 있었습니다. 그는 키파를 쓰고 이스라엘을 옹호하는 유대인이지만 그의 단체와 동료 그리고 그의 사상은 결코 간과할 수 없는 심각한 문제들을 안고 있습니다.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주목하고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합니다. 기독교 선교사들은 그 중에서도 가장 악독한 부류인 앤드류 클라반과 같은 자들은 유대인으로 여겨질 뿐만 아니라 유대교를 버리고 선교계에 합류했기에 지구상에서 가장 악한 부류의 유대인에 속합니다. 정말 끔찍한 일입니다. 그들은 유대민족에게 큰 해를 끼치고 있습니다. 가장 위험한 이스라엘 선교사 중 하나는 One for Israel이라는 회사입니다. 정말 위험합니다. 경계해야 합니다. 이제 이것이 충분히 나쁘지 않다면 많은 사람들이 벤 샤피로가 정통파 유대인이라고 주장함에도 불구하고 그가 제 지식으로는 놀랍게도 그의 동료인 에프라임 골드버그, 즉 라비 에프라임 골드버그라고 불리는 사람과 합류했다는 사실을 인지했지만 대체로 무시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중요한 사실이 간과되었다는 점입니다. 정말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간과된 이유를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정말 미스터리입니다.
플로리다 보카레이턴의 그의 공동체는 조회수를 위해 팟캐스트를 함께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벤 샤피로를 존경하고 홍보하며 그를 이미 유명하지만 훨씬 더 유명하게 만드는 것에 아무도 문제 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에게 존경과 찬사를 표하는 것을 그 누구도 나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정말 아무도 없었습니다. 사실 그들은 그에게서 받는 혜택이 그가 그들에게 주는 혜택보다 더 컸습니다. 그리고 그가 선교사들과 연결되어 있다는 이야기는 들어보십시오. 선교사들이 하는 일은 그들의 사업입니다. 벤이 하는 일은 그의 사업입니다. 그는 선교 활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는 비록 이단적이고 토라에 반하는 말을 할지라도 토라에 대해 긍정적으로 말합니다. 하지만 그것 또한 무시됩니다. 자, 몇 년 후로 시간을 돌려보겠습니다. 베드로 광장 유대교 토라 옹호.
성 베드로 광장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광경입니다. 전 세계에서 수만 명의 사람들이 그곳에 모여듭니다. 저는 정통파 유대인이기에 당연히 가톨릭 내부 논쟁에는 관여할 바가 아닙니다. 다만 가톨릭 교회는 서구 문명의 중요한 지표이며 성서적 가치를 널리 전파하는 주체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프로테스탄트 교회 또한 그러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성서의 백성, 바이블의 백성. 하지만 더 많은 사람들이 또 다시 동의하지 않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아시다시피 토라와 영성의 세계에서 상황이 발전함에 따라 끊임없이 상황이 변화하면서 하셈과의 연결은 결국 하셈께 더 가까이 올라가거나 아니면 그 반대로 하셈으로부터 더 멀리 떨어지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아니요, 중립적이지 않습니다. 악인과 연대하고 동업한다면 비록 선한 의도를 가지고 좋은 말을 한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몰락하게 될 것입니다. 왜냐하면 악인에게 화가 있을 것이며 그의 이웃에게도 화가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비록 그 이웃이 의롭다 할지라도 최근 몇 달 동안 보시다시피 그 결과는 명백합니다. 그리고 그 영향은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동료들의 내면적인 감정과 욕망이 매우 공적으로 부각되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특히 10월 7일 이후로 더욱 그렇습니다. 전 세계 앞에서 공개적으로 반유대주의자가 된 이전 동료 중 한 명이든 말입니다. 정말이지 참으로 안타깝고 개탄스럽고 너무나도 비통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떤 방식으로든 형태로나 심지어 벤에게서 해고당하기까지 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녀가 반유대주의적 표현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반유대주의는 동시에 신약성서에 실제로 언급된 내용과 유사하게 기독교 이념을 조장하는 것이었습니다. 적어도 그녀의 주장에 따르면 그녀는 신약성서에 반하는 내용을 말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팟캐스트 비디오를 제작하여 수십만, 아니 정말 수백만 명에게 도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게다가 이번 특별한 손님은 정말 놀랍게도 One for Israel, One for Israel의 아주 중요한 고위 관계자 중 한 명입니다. 예, 앤드류 클라반, 이 지지하는 바로 그 토라 단체, 토라의 적대적인 선교사들이죠. 원 이스라엘의 최상위 대표자 중 한 명과 함께 수십만 명, 아니 수백만 명에게 도달하는 팟캐스트 비디오를 제작하기로 결정했다는 말인가요? 예, 앤드루 클라반도 때때로 지지하고 대변하는 토라 단체의 바로 그 선교사이자 또 한편으로는 반토라적인 적들 말입니다. 정말 놀랍군요. 정말 이해하기 어렵네요. 앤드루 클라반이 One for Israel 비디오를 제작했었죠. 그런데 이제 그들은 새로운 얼굴을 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누구를 선택했을까요? 글쎄요. 정말 놀랍게도 데일리 와이어에서 또 다른 인물을 데려온 겁니다. 맞습니다. 정통파 유대인들이 설립한 바로 그 데일리 와이어 말이죠. 그렇게 해서 가톨릭 신자인 마이클 놀즈를 영입하게 된 겁니다. 정말이지 묘하게 아이러니하죠? 그러하온데 적어도 저희의 전통에 따르면 실제로는 영적인 적대자인 복음주의 기독교인들과 동반 관계를 맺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이클 놀즈 씨가 기독교 선교사들과 동일한 관심을 공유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유대인을 기독교로 개종시키는 것입니다. 비록 많은 이들이 가톨릭 신자들이 선교 활동에 관여하지 않는다고 말하지만 말입니다.
글쎄요, 분명히 마이클 놀즈 씨는 동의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에프라임 골드버그 씨가 그의 술에 초대한 다른 선교사들과 마찬가지로 그들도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들 역시 선교 활동을 하여 유대인들을 기독교로 개종시키기를 원합니다. 에프라임 골드버그가 동의하지 않더라도 이 선교사들의 직업과 그들이 하는 말들을 살펴보면 그들 자신도 에프라임 골드버그에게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에프라임 골드버그가 케힐라를 설득하기 위해 무슨 말을 하든지 내버려 둡니다. 즉, 본질적으로 도살당하기를 기다리는 양처럼 앉아 있으며 공동체 내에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유대교를 떠나고 토라를 떠나고 진정으로 기독교인들에게 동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최근 주목할 소식이 있습니다. 벤 샤피로조차 놀랍게도 정통 유대교, 그 엄격하기로 유명한 정통 유대교보다 기독교 선교사들과 더 뜻을 같이 하는 듯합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기독교인들이 자신들의 인간신을 찬양하는 소리를 듣는 것이 무척 기쁘다고 했고, 심지어 감히 금기시되는 예수라는 이름까지 언급했기 때문입니다. 존경하는 목사님이나 신부님과의 인터뷰에서 한 유대인으로서 기독교인들이 그들의 신을 진심으로 찬양하는 것을 듣는 것이 기쁘다고 말하고, 심지어 Jesus라는 이름과 감히 발설해서는 안 될 그 이름을 공개적으로 언급한 것에 대해 정통 유대교 공동체 내에서 그에 대한 심각한 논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논쟁은 꽤나 격렬했습니다. 어쩌면 그 이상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유대인으로서 그리스도는 왕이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에 대해 문제없고 오히려 좋은 일입니다. 이 미국 사회를 위해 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기독교인임을 선언하고 그리스도가 왕이시라고 외치며 교회로 돌아가기를 바랍니다. 솔직히 당신들이 제 영혼에 관심을 가져주어 정말 감격스럽습니다. 과거 강제 개종이나 죽음보다 훨씬 낫습니다. 아시다시피 저에게는 정말 괜찮은 일입니다.
그는 율법은 물론 하시가르조차 모르는 듯 금기시할 말을 함부로 한다. 묵과하더라도 기독교인들이 토라에서 명백히 금하는 아보다 자라, 즉 우상 숭배를 따르는 것을 기뻐하다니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 벤 샤피로 씨는 기독교 선교사들이 자신의 네샤마 영혼을 염려하여 기독교로 개종시키려는 것에 감격한다니 참으로 개탄스럽기 그지없다. 만약 그 어리석은 입에서 그런 말이 나오지 않았다면 제가 꾸며낼 일은 결코 없었을 것입니다마는, 여러분께서 직접 보실 수 있도록 그 당나귀가 그런 말을 내뱉는 것을 실제로 들으실 수 있도록 제가 그 비디오를 반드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어찌 저리 어리석은 말을 할 수 있단 말씀이십니까? 정말이지 아연실색할 노릇입니다. 키파를 벗고 차라리 사우디 셰이크 흉내라도 내시오. 그러면 문제 삼지 않을 겁니다. 아무도 당신을 유대인으로 생각 안 할 테고 그런 어리석은 말도 안 하겠죠. 그런데 왜 그런 행동을 하는 거죠? 정말 이해가 안 됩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왜 그녀는 공개적으로 반유대주의자가 되기로 결심했을까요? 심지어 자신은 아니라는데 도대체 왜 말입니다. 도무지 알 수가 없군요. 정말이지.
카니에 웨스트는 왜 공공연하게 반유대주의자가 되기로 결심했을까요? 심지어 그는 자신이 반유대주의자라고 생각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그가 스와스티카 셔츠를 입고 있음에도 말입니다. 왜 이 모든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일까요? 이 모든 일이 왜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벤 샤피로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가 악인을 칭찬하는 한
사실 교황께서 말씀하신 것은 매우 아름다웠습니다. 놀랍지도 않습니다. 새로운 교황, 레오 교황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잠시 후에 언급하겠지만 실제로 그가 하신 말씀은 세페르 요한의 말씀을 인용하신 것입니다. 베데스다 연못에 관한 이야기인데 이는 예수께서 베데스다 연못에 가시는 세페르 요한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하셈께 저지른 악인들의 죄를 무시하는 한
악인을 칭찬하면 그들을 강화하고 돕는 것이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들의 세력을 키우는 셈이다. 칭찬받기에 결국 그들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생기는 것이다. 그래서 더욱 많은 이들이 그들을 따르게 되는 것이다. 그는 마치 자신의 공개적인 선교사 친구들과 동료들처럼 마치 그들과 똑같이 선교사가 되었습니다. One for Israel과 다를 바 없고 앤드류 클라반과도 놀스와도 보카레이턴 시나고그에 초대받은 다른 모든 샤임과도 다를 바 없습니다. 다른 어떤 지역과도 똑같고 심지어 더 심합니다. 왜냐하면 분명히 그의 청중이 훨씬 더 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무슨 일이 있을까요? 사람들은 여전히 내일 그를 시청할 것입니다. 글쎄요, 제 말을 무시하겠죠. 모르는 사람 얘기가 아닙니다. 지금 제 말을 듣는 당신에게 하는 말입니다. 당신은 여전히 무시하고 그의 프로그램을 지지하며 결국 시청하겠죠. 그러지 말았어야 했다. 댓글을 달면서도 다음날 또 볼 겁니다. 계속 그를 지지하고 구독하며 돈을 낼 수도 있겠죠. 왜냐? 당신은 하셈을 사랑하지 않으니까요. 하셈을 사랑하지 않으면 악을 미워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악을 정당화하고 합리화하며 외면하고 심지어 눈앞에 뻔히 있어도 결국엔 그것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어찌하여 모든 사람이 이 일에 침묵하는 것입니까? 어찌 이럴 수가 있단 말입니까? 침묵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죄악인데 악인을 칭찬하고 그들을 옹호하고 심지어 추종하는 것은 더욱더 심각한 문제입니다.